어제 잘 만든 추모 영상이 한 편 들어왔습니다. 아, 다문화티비가 제작한 고 정두언 의원의 일주기 추모 영상입니다. 다문화티비는 고인께서 생전에 무료 출연을 통해서 재능 기부를 했던 곳입니다. 오전부터 양복을 말끔하게 입은 날은 다문화티비를 출연한 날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제가 추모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한 후배로부터 이런 메시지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금도 좋아진 건 아니지만 너무 힘들어서 의원님께 문자를 보냈어요. 의원님 저 용돈 좀 주세요. 제 상황이 이렇게 어려웠던 걸 모르셨는지 정말 이렇게 문자를 주셔서 네 그랬더니 바로 보내주셔서 밀린 월세랑 공과금 내고 정말 한 고비를 넘겼어요. 의원님 하늘 가실 때에도 못 가봤어요. 엄마가 암으로 수술하고 생사의 길에 있는 상황에다 다른 분들 뵐 용기가 없더라고요. 전 의원님 페이스북 가끔 들어가요. 그땐 몰랐던 걸 지금은 알 것 같아요. 많이 알려진 이야기입니다만 고 정두언 의원님은 십 개월의 구속 생활을 마친 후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십 개월의 구금 기간에 대해서 형사보상금을 받게 되었는데요. 총 육천삼백오십구만 칠천육백 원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 육천만 원은 나눔복지재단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돈은 동방사회복지회에 보냈습니다. 나눔복지재단은, 어, 패자부활 장학금을 운영하는 곳인데요. 재수생이라든지 빈곤 가정에 장학금을 지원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즉, 형님께서는 형사보상금의 대부분을 이렇게 빈곤 가정에서 어렵게 공부하는 아이들을 위해 장학금으로 내놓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동방복지, 동방사회복지에 보낸 후원금은 코피노 아동들, 즉 필리핀에 있는 어려운 코피노 아동들을 위해서 쓰여졌다고 합니다. 또 이런 일도 있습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지역구에 있는 복지기관에 후원을 하기는 합니다만 고 정두언 의원께서는 티 안 나게 홍제동에 있는 한 아동보호시설의 어린이를 지정을 해서 매달 남모르게 후원해왔고, 동시에 후원만 한 것이 아니라 이 어린이가 잘 자라고 있는지 다른 어려움이 없는지를 늘 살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두언 의원께서는 사 집 음반을 발매한 가수기도 했는데요. 이 네 개의 음반의 수입, 뭐 큰 돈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이 음반 수입과 음원료를 여러분도 잘 아시는 세이브 더 칠드런에 전액 기부를 하였습니다. 가까운 주변 사람들은 많이 들었습니다. 고인께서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친구분들에게 대출 보증을 섰다가 정말 무수히 많이 섰다고 합니다. 그 대출이 갚, 갚아지지 못하자 이를 물어줘야 했던 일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모르게 주변에서 선배 후배들, 친구들이 어렵다고 하면 많이들 도와줬습니다. 그러면서 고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부는 남이 모르게, 또 도움도 남이 모르게, 그것이 진짜로 하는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정두언 의원을 아름다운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이 어제 다문화티비가 보내주신 일주기 추모 영상입니다.
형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제지하고 나서는데 뭐 칭찬받을 일은 별로 없겠죠. 그래서 예. 이게 이제 제가 <laughs> 빌려간 게 아니고 스스로 제가 자초한 거죠.
최순실 국정농단 국면에서도 그는 의혹 제기를 이어갔습니다.
최태민의 의붓아들 조순제의 얘기인데요. 그 녹취록에 보면은 어, 대통령 사후.
외로울 때가 얼마나 힘들고 외로운지 아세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꿈을 꿉시다. 그대 힘든 기억들 모두 버리고 그대 정두언과 희망 세우고.